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지금 전국적으로 좀 비가 내리고 있고요. 주말인데 이렇게 비가 촉촉하게 내릴 때 여러분들께서 기분도 다운되고 또 나라 돌아가는 상황도 상당히 좀 불안하고 또 경제 상황도 안 좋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힘들고 걱정이 많으시겠지만 힘내시기 바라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저는 이제 풍수를 이렇게 보다 보면 부동산하고 연관성을 갖고서 또 부동산도 이렇게 연구를 하게 되는데, 지금 제가 몇 년 전에 상가 분양받으면 안 된다, 상가는 이제 끝났다, 그런 이야기를 한 4년 전에 제가 분석해서 올린 적이 있어요. 그때 뭐 영상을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금은 뭐 거의 없을 텐데, 지금 대한민국의 이 부동산이 정말 심각합니다. 지금 뭐 무슨 소리냐, 최근에 집값이 막 올라가고 있는데 뭐가 부동산이 심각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금 부동산에서도 이게 양극화가 심해지고 있고요. 특히 아파트라든지 집 일부는 지금 뭐 올라가고 있지만 상가라든지 지식산업센터 아니면 골목상권은 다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내가 좀 부동산 자체도 그렇지만 풍수적으로 좋은 자리를 선택을 해서 지금 부동산 경기가 안 좋다고 하는데, 그럼 기운적으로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는 자리는 어디냐? 이것은 제가 지속적으로 지금 올리고 있기 때문에 풍수 구운 지역에 해당되는 지역들을 좀 잘 살펴봐야 되겠고요. 오늘은 왜 이렇게 양극화가 되어 있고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지나다니다 보면 아, 요즘이 정말 경기가 너무 안 좋은 거 아닌가? 장사도 일부 되는 데는 잘 되고 나머지는 안 되고 있고요. 양극화가 너무 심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이 빈 상가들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옛날에는 조물주 위에 건물주다 이런 이야기까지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런데 요즘은 건물 잘못 사가지고 아니면 목 좋은 데는 뭐 괜찮겠지만 상가 잘못 사면 순식간에 폭망하게 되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이제 옛날처럼 오프라인을 이용하지 않고 온라인 쪽으로 모든 게 지금 쏠려가고 있고, 또 소규모 점포에서 뭔가 우리가 쇼핑을 하기보다는 대형 복합 쇼핑몰 이런 쪽으로 가다 보니까 이런 게 세상이 흐름이 변했어요. 그런데 건물 짓고 아파트 단지 지면 상가를 엄청나게 건설사들이 만들어내고 그것을 분양을 하고 있고, 거기에 잘못 속아가지고 퇴직금 또 빚내갖고 투자하신 분들은 지금 정말 죽을 맛입니다. 이렇게 되면 경기가 살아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래도 좋은 자리는 있지 않겠느냐, 올라가는 데 있지 않겠느냐, 그거 당연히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좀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나온 보도자료를 보면 악성 미분양이 11년 8개월 만에 최대로 증가했다. 그러면 거의 12년 만에 증가했다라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는 지방주택 공급 확대 이런 것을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보도에서는 신중하라. 지금 미분양이 지금 12년 만에 최대이고 지금 악성 미분양도 증가하고 있고 빈집도 늘어나고 있는데 여기다가 집값 올라간다고 해서 그것도 일부 집값 올라가는데 그것 때문에 주택 공급을 확대한다? 저는 이거는 좀 저도 역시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 집값 올라가는 게 우리나라 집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정책이 집값 잡기 위해서 많이 공급을 하면 집값은 당연히 떨어지지 않겠느냐, 이런 아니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댓글을 보면 우스운 댓글이 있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집값 공급 확대하는 게 중국인들이 워낙 우리나라 많이 들어오니까 이제 중국인들이 집 많이 사고 그러면 역시 또 중국인이 집 사니까 집이 부족하고 또 집값은 계속 올라갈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물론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워낙 지금 중국인들이 우리나라에 많이 들어오고 앞으로 수백만 명이 들어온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 정말 심각한 상황인데, 지금 중국이 힘들다 보니까 우리나라 또 외국으로 지금 빠져나가는 인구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중국인들한테 주어지는 혜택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한 수십 가지가 돼요. 이게 미친 나라라고 저는 이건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역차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내 자국민을 보호하고 자국민한테 혜택 주는 게 아니라 전기차 보조금도 지금 중국산에 많이 주고 있고요. 그리고 집값 같은 거 살 때 세금 문제라든지 아니면 대출 문제 이런 것도 우리나라는 다 규제를 하면서 중국인들한테는 혜택을 주고 있어서 이게 심각한데, 물론 지금 제가 그 말씀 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게 안타깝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전국적으로 미분양이 거의 6.7만 가구, 그 중에서 지방이 거의 76.5%라고 합니다. 그러면 미분양이 되면 건설사도 힘들 것이고 또 어떤 단지에서 예를 들어 1000세대가 있다, 1000가구가 있다. 그런데 분양이 반만 됐어요. 반은 안 됐어요. 그럼 그 분양받은 사람들 집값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건설사 지금 어떤 부분을 부양시키기 위해서 지금 건설사한테 자꾸만 집 져라, 혜택 주겠다, 이거는 신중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는 서울을 중심으로 해서 일부 경기권은 계속해서 지금 집값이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게 올해 연말에서 내년 초까지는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 지금 집을 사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지금 뭐 풍수적인 기운을 보면 구운 지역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있고 기운 있는 지역은 사도 된다 이렇게 봅니다. 그게 대표적인 게 저는 강남 지역이고 서울, 특히 강남 3구 지역, 또 하남, 김포 이런 쪽이라고 봅니다. 서울 경기권에서는. 그런데 거기서도 또 역시 이제 진짜냐 가짜냐, 좋은 자리냐 나쁜 자리냐 이것을 가려야 되겠죠. 하지만 서울이 인구가 주는데 왜 이렇게 올라가느냐. 이것은 투기 세력들이 일부 부추기는 게 있어요. 그리고 이재명 정부가 들어와서 아, 집값이 당연히 올라가겠지. 이재명 정부, 문재인 정부 많이 올라가고 좌파 정부가 들어오면 당연히 올라가니까 이것을 이용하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언제쯤 떨어지느냐? 저는 내년 초 정도, 빠르면 올 연말 내년 초에 다시 떨어진다고 봅니다. 왜? 지금 실물 경기가 지금 장난 아니에요. 폭망으로 가고 있고요. 내수 경기 폭망에다가 지금 우리나라 수출 경기도 완전히 지금 힘든 시기로 접어들었기 때문에 주식시장 집값 올라가는 거 이거 모래성 위에 집 짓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일시적으로 자금으로 올릴 수 있어요. 돈 풀어가지고. 하지만 실물 경제는 지금 폭망으로 가고 있다. 이게 함정입니다. 여기 징조, 조짐이라는 말이 있는데 비슷한 말이죠. 어떤 일이 생길 기미 아니면 나쁜 일, 좋은 일 생길 가능성이 있을 때 어떤 징조, 조짐이 나타나는데 지금의 조짐은 나쁜 기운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풍수 9운 시대는 불의 시대고 부동산의 시대가 아니라고 몇 번 말씀드렸는데 지금 일부 지역 빼놓고는 계속해서 지금 부동산이 폭망 수준으로 가고 있고요. 인구는 줄어들고 경제 상황은 나빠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집값이 올라가면 규제가 따르겠고 또 그렇게 되면 보유세, 또 부동산 소득세, 부동산 종합소득세, 보유세, 부동산 거래세, 부동산에 관계된 세금이 너무 많아서 일일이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일단 집을 살 때도 취등록세도 많이 낼 것이고 집을 내가 현찰만 갖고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집값은 올라갔는데 매매가 안 이루어지면 그럼 어떻게 됩니까? 대출, 이자 이런 거 내고 그리고 나중에 원금 분할 상환까지 해야 되잖아요. 지금 모든 분들이 올라간다, 올라가니까 내가 이득을 보겠지 이런 생각으로 사게 되는데 신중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다가 왼쪽 지금 상단은 뭐냐면 이게 하인리 법칙인데 어떤 일이 큰 대형 사고, 큰 사고가 터지기 전에 그 작은 사고가 한 300건 일어나고 그거보다는 조금 큰 경미한 부상이나 사고가 22건 일어난 다음에 마지막 뻥 터진다. 이게 하인리 법칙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 지금 여기저기 정말 작은 여러 가지 사건 사고 앞으로 대한민국이 정말 붕괴 수준으로 가기 전에 여러 가지 일들이 지금 조짐이 나타나고 있어요. 지금 심각합니다. 지금 외교도 그렇고 국제정세도 그렇고 일부 주식시장 그거는 돈으로 올리는 거기 때문에 거품이 많아요. 그렇지만 뭐 주식으로 해서 돈을 벌어도 좋고 부동산이 뛰어서 돈을 벌어도 좋겠죠. 당연히 뭐 돈 버는 것은 좋은 것이니까. 하지만 언젠간 터지게 되겠죠. 그런데 이게 시간상으로 봤을 때 불과 길어야 2, 3년이고 1, 2년 사이에 내년 뭐 늦어야 후년 정말 심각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신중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집값도 지금 양극화가 정말 심합니다. 세계 1위랍니다. 우리나라 집값 이 양극화가 정말 왜 이렇게 강남에 미치는지 모르겠어요. 강남도 지금 점점 고령화가 되어 가고 있고요. 물론 풍수적인 기운은 좋아서 풍수 9운 시대는 맞지만 풍수적으로 뭐 기운이 좋다 그래서 그 집값이 뭐 다른 지역에 뭐 예를 들어서 10배 심지어 지방이 20배 이렇게 차이 나는 것은 미친 거 아닙니까? 이 대한민국 사람들은 돈을 너무 좋아해요. 물론 돈 싫어하는 전 세계 사람은 없겠지만 지금 우리나라는 정말 뭔가 이게 정신이 나간 것 같아요, 사람들이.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강남 집값만 303조 원이고 그리고 아파트 가격 모두 합한 가격이라고 합니다. 강남 3구, 서초, 송파까지 합치면 무려 720조가 넘는다고 합니다. 서울 전체 아파트 값의 42.7%. 그러니까 강남 3구가 서울 25개 구가 있는데 거의 40%를 넘게 차지하고 있어요. 강남이 뭐 그렇게 좋아요? 물론 저도 옛날에 역삼동하고 대치동에서 오래전입니다만 거의 뭐 제가 사는 게 뭐 30년 전 일이기 때문에 뭐 그때는 제가 이제 30대 초반에서 30대 중반 뭐 이후까지 살고 해서 그때부터 살았을 때까지 따지면 이제 20년도 넘었고요. 그때만 하더라도 뭐 그렇게까지 좋지는 않았는데 지금은 뭐 강남에 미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일단은 이 사람들이요, 너무 지금 강남에 올라가고 집값이 올라가니까 그것만 보고 지금 쫓아가고 있는 형국인데, 일단 강남도 어느 정도 올라가면 한계에 부딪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강남에서도 압구정동이라든지 아니면 잠원동, 반포 이런 쪽은 지금 굉장히 핫합니다. 그렇지만 다른 지역은 또 거기서도 차이가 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강남 인구가 55만 명 뭐 이렇게 해서 인구가 거의 웬만한 뭐 중소도시 규모 인구죠. 55만 명이면 작지는 않지만 뭐 송파 같은 경우는 뭐 거의 70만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강남 3구에 몰려 있는 이런 게 한계에 지금 봉착할 수 있다. 그래서 너무 강남만 바라보고 가는 거는 좋지 않다. 물론 풍수적인 기운 강남에서도 또 갈립니다. 하지만 이렇게 집값이 양극화가 세계 1위가 된다는 것은 좋은 것은 아니다. 그러면 어디를 투자를 해야 되냐? 앞으로 기운은 어디에 몰려 있느냐? 제가 3, 4년 전에 앞으로 풍수 9운 시대는 강남이 올라갈 것이고, 그때에 비해서도 지금 압구정동 같은 경우 20억, 30억이 올랐어요. 같은 집이. 그렇다고 치면 당분간은 이어질 가능성은 있습니다. 하지만 점점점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점점점 꼭지, 정말 꼭대기로 올라가고 있고 이제는 서서히 떨어질 일만 남았다. 그래서 신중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 이제 추경을 뭐 수십조, 30조 이상 해서 풀어서 돈을 뭐 15만에서 50만까지 준다고 하는데, 물론 뭐 어려운 사람들한테는 큰 도움이 되겠죠. 근데 사실 그걸 푼다고 해서 경기가 살아나고 그걸 푼다고 해서 한국 경제가 체질이 개선되고 그런 건 아닙니다. 일시적인 땜빵밖에 안 돼요. 그리고 결국 그 돈은 나중에 미래 세대가 다 갚아야 되는데, 어찌됐건 이런 대한민국 경제가 점점점 어려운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부동산에 자금이 너무 많이 묶여 있어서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우리나라 사람들은 부동산에 미쳐 있습니다. 이게 실물 경제 쪽으로 돈이 돌면서 체질 개선도 되고 경제가 살아나면서 자연스럽게 부동산도 거기에 맞게 올라가야 되는데 이것저것 안 되니까 주식이나 부동산 코인으로 다 이렇게 몰려가고 있어요. 물론 그 흐름을 막을 수는 없어요. 하지만 실물 경제가 안 좋은 상황에서 부동산이 앞으로 계속해서 한없이 올라간다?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더군다나 풍수 9운시대, 9운시대 같은 경우는 구운에 맞는 기운을 펼쳐야 됩니다. 그리고 지역도 제가 또 계속 말씀드렸지만 구운의 기운을 받아서, 그러면 경기가 안 좋고 힘들고 어려워도 그런 구운 지역에 맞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보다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 기운의 영향을 받아서 잘 되고 건강도 해주고 또 일도 잘 되고. 그런데 지금 전체적으로 중국도 구운 시대는 제가 폭망 수준으로 간다고 몇 년, 한 5, 6년 전부터 이야기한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폭망 수준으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도 과거 구운 시대의 기운을 보면 좋은 기억도 있지만 사실 구운 시대는 우리 역사적으로 굉장히 안 좋은 것들이 더 많았습니다. 근데 우리나라가 지금은 구운 시대 맞이해서 점점점 폭망 수준으로 가는 게 아닌가. 그래서 사실 걱정이 많이 됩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좋은 사람들은 좋고 경기 좋은 사람들은 당연히 좋죠. 하지만 대다수가 나쁘다. 양극화가 이렇게 심해지는데 사람도 양극화가 되는데 집값도 이렇게 양극화가 된다. 그럼 지역도 양극화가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구운 지역 계속해서 말씀드리고요. 어쨌든 지금 부동산이 여러분들께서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 오래 가지는 못한다. 그래서 길어야 내년 초 하반기고요. 그 전에 어느 정도 승부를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장마철인데 제가 풍수에서 반드시 피해야 할 최악의 지역과 아파트 이런 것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어쨌든 비 피해 없도록 주의하시고요. 풍수에서도 이 침수가 잘 되는 지역이라든지 또 약간 경사도가 높은 지역이라든지 저지대 습지 이런 쪽은 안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지역도 좀 피하시고 가급적이면 여러 가지 피해 없도록 하시기 바라면서 제가 올린 영상도 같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